신학의 대중화, 대중의 신학화를 꿈꾼다. 모두를 위한 신학, 신학 Blockbuster 시작합니다! 네, 우리 지난 시간까지 <laughs> 종말론을 강조한 신학자들을 또 살펴봤어요. 몰트만하고 판넨베르크.
오늘은 이제 신학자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신학을 이제 다루죠. 뭐 흑인 신학, 해방 신학, 여성 신학 이렇게 다루게 되는데, 이런 신학은 이제 특정한 상황에서 나온 신학이고 그 상황이 바로 이 신학의 최우선 관심사이기 때문에 상황 신학이라고 또 불러요. 저항의 시대였던 1960년대를 지나면서 세계 곳곳에서 이런 상황 신학이 이제 붐이 일어나게 되죠. 근데 이제 이러한 신학이 공통적으로 추구했던 과제는 억압받는 자들의 해방이었어요. 누구를 억압받는 자로 인식했느냐에 따라서 이런 이제 다양한 양상들이 나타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신학 전체를 해방신학이라는 큰 이름 안에 이제 포함시키기도 해요. 그러니까 해방신학 하면 보통은 이제 남미의 그 해방신학을 가리키는데 넓게는 이제 이런 신학 전체를 가리키는 표현이 되기도 하는 거죠. 우리 책은 해방신학의 특징을 이제 무려 8가지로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보니까 반복되는 내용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셋으로 추려봤습니다.
첫 번째 특징부터 해주시죠.
첫 번째 특징은 이제 해방신학은 이론보다 실천을 우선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주 큰 패러다임 전환이라는 게 이제 여러 번 강조되고 있어요. 서구 신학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접근이에요. 서구 신학은 이론이 먼저고 거기서 실천이 나온다고 봤던 거죠. 근데 해방신학은 이론의 체계화에는 큰 관심이 없어요. 근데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게 해방신학자들이 지적이지 않다 이런 의미는 전혀 아니에요. 보면 알겠지만 해방신학자들 아주 지적으로 탁월하거든요. 결국 우선순위의 문제라는 건데, 해방신학은 실천이 먼저 오고 이론은 그 실천에 대한 반성적인 성찰로 뒤따라온다 이렇게 봤어요. 그 성찰이 다시 실천을 변화시키는 그런 순환인데 어쨌든 실천이 더 우선적이고 앞에 있는 거죠. 근데 우리도 사실 보면 학문은 우선은 이론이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론보다 앞설 정도로 실천을 강조하는 신학이 있다는 게 굉장히 신선하고 도전이 되죠. 두 번째 특징은 해방신학은 지역적이거나 어떤 특수한 맥락을 가진 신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방신학은 그 맥락에 따른 어떤 특수한 대상들을 가지죠. 남미의 가난한 자를 위한 신학, 미국 사회의 흑인들을 위한 신학, 여성들을 위한 신학, 이렇게 되는 거죠. 세 번째로 해방신학의 목표는 이 억압받는 자들이 해방되는 데에 있어요. 근데 그 방법이 점진적인 개혁보다는 급진적이고 혁명적인 변화를 그렇게 추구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남미의 해방신학과 흑인 신학의 일부는 이제 그 과정에서 폭력의 필요성을 주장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게 바로 이제 해방신학 전체가 좀 뭔가 위험하고 불온한 신학이다라고 이제 낙인이 찍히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하죠. 이제 하나씩 좀 살펴볼 건데 이제 세 꼭지나 되다 보니까 간단간단하게 살피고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다행이네요.
<laughs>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흑인 신학이에요. 저희 책은 각 신학마다 대표하는 학자 한 사람을 중심으로 다루고 있는데, 이제 올슨이 택한 흑인 신학의 대표자는 제임스 콘이에요. 흑인 신학의 대부 같은 이제 분이에요. 흑인 신학의 배경은 이제 미국에서 흑인들이 겪었던 인종차별에 있어요. 1950, 60년대에 이제 거기에 저항하는 흑인 민권운동이 이제 일어났죠. 흑인 민권운동 하면 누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마틴 루터킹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I have a dream.
<laughs> 네, 저희도 이제 교회사 때 민권운동을 잠깐 다룰 때 그때 킹 위주로 이제 정리를 했었죠. 근데 이제 사실은 킹은 이 흑인 민권운동 전체에서 상대적으로 좀 온건한 방식을 대표하는 사람이었어요. 킹의 비전은 뭐였냐면 인종차별이 사라지고 흑인과 백인이 조화롭게 어울려서 살아가는 것이었어요. 방금 얘기하신 그 유명한 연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그 연설에서 표현했던 비전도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운동의 방식도 이제 비폭력 평화운동을 선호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온건한 입장만 있지 않고 더 급진적이고 전투적인 이제 운동도 있었거든요. 그 그룹을 이제 블랙파워 운동이라고 불러요. 블랙파워 운동은 백인과 흑인의 조화, 화해 뭐 이런 게 아니라 백인과 분리된 흑인 사회 건설 같은 이제 좀 더 과격한 목표를 추구했고 그 과정에서 폭력도 불사하는 그런 투쟁적인 운동이었어요. 제임스 콘의 흑인 신학은 바로 이 블랙파워 운동의 기독교 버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콘이 쓴 책 중에 이제 기독교와 블랙파워라는 제목의 책도 있죠. 이거는 이제 콘의 신학도 좀 다소 과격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제 논란도 좀 되고 같은 흑인 신학 안에서 비판을 받기도 하더라고요. 콘은 수치와 고난을 겪는 흑인의 경험을 이제 신학의 기준으로 삼아요. 그게 어떤 교리나 전통보다도 우선한다는 거예요. 흑인 신학은 지금 자유를 달라고 하는 흑인의 요구에 반대되는 어떤 교리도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또 콘은 흑인 신학은 오직 흑인들만을 위한 신학이다 이렇게 주장해요. 백인은 흑인 신학이 가져오는 이 현실에 참여하기 어렵다. 왜냐하면 백인들은 인종차별과 백인의 특권이라는 그 비현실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세죠. 그리고 콘은 하나님은 흑인이다 라는 주장으로 굉장히 유명해요. 뭐 이게 하나님의 피부가 검은색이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흑인성을 주장한 거예요. 콘이 보기에 미국 사회에서 하나님은 백인 문화를 정당화하는 존재로 여겨진다는 거예요. 그걸 어떤 하나님의 백인성이라고 본다면 그것에 반대해서 이제 하나님의 흑인성을 말한 거죠. 하나님의 흑인성은 하나님이 자신을 흑인과 동일시하고 또 백인과의 인종차별의 투쟁에서 함께 하신다라는 걸 이제 뜻하는 거죠. 또 흑인 신학은 하나님을 어떤 역사의 통치자, 주권자로 보는 걸 거부해요. 그렇게 본다면 홀로코스트나 아메리카 원주민 학살, 흑인들의 노예와 같은 그런 어떤 그 약자들의 수난의 역사들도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고 믿게 된다는 거예요.
정당화되는.
그런 일들도 뭐 우리는 알 수 없는 나름의 뜻이 있겠지, 이런 억압자들을 위한 신학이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걸 강하게 부정하면서 하나님은 역사의 통치자가 아니라 억압받는 자들의 해방자다 이렇게 주장하죠. 이 해방자 하나님 개념이 이제 기독론으로도 이어지는데 콘에게 예수는 누구냐? 하나님이 억압받는 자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보여주는 완전한 계시다. 콘은 흑인들의 해방을 위해서 싸우는 흑인들의 메시아 예수를 이제 주장하죠. 콘의 성경관을 좀 살펴보면 뭐 성경이 초자연적으로 영감되었거나 무오한 것이라고 보지 않아요. 성경은 해방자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기 때문에 계시로서의 가치를 가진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전통은 어떻게 봤냐? 기독교 전통 중에서 흑인 해방에 기여할 수 있는 전통만 가치 있다.
이렇게 봐요. 전통 중에는 오히려 흑인에게 억압으로 작용하는 것들도 있어요. 그런 전통은 맞서 싸우고 타파해야 된다, 이렇게 봤던 거죠. 저희가 이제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살피면서 쭉쭉 달렸는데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내용이 너무 심플하기 때문이에요.
간결하니까.
예, 해방신학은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사변적이고 이론적인 신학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억압받는 흑인들의 해방이 가장 우선되는 거예요. 그게 신론, 기독론, 뭐 성경관, 전통관 이 모든 것의 기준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처음 살펴본 흑인 신학뿐만 아니라 오늘 살펴보는 모든 해방신학이 다 이제 마찬가지로 이런 패턴으로 진행된다고 보면 됩니다.
뭐 여태껏 다 이제 뭐 비판과 의의를 저희가 보긴 했지만 뭐 이거는 이제 <laughs> 예상이 가히 됩니다.
네. 초기호죠. <laughs> 네.
네, 뭐 많은 비판이 있었을 것 같긴 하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예. 비판을 몇 가지 좀 얘기해 보면, 첫 번째로 이제 콘의 신학이 이제 백인과 흑인의 화해를 거부하고 뭐 폭력 사용을 옹호했던 것이 과연 기독교적이냐라는 비판이 있어요. 기독교 신학이라면 목표와 방법에 있어서도 기독교적이어야 한다는 거죠. 이건 이제 흑인 신학 바깥에서만이 아니라 흑인 신학 내부에서 나타난 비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흑인 신학 전체가 스펙트럼을 봤을 때 적이지 않은 또 흑인 신학도 있었다는 거겠죠. 두 번째로 흑인 신학이 흑인들도 죄인이라는 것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하는가, 이런 문제 제기가 있어요. 근데 이게 단지 어떤 관념적인 비판이 아니라 실제적인 얘기일 수 있는 게, 실제로 흑인 여성 신학자들이 흑인 신학이 흑인을 억압하는 백인은 강하게 비난하면서도 정작 흑인 남성에 의해서 자행되는 흑인 여성에 대한 폭력의 문제는 무시한다, 이렇게 비판을 하죠. 피억압자 자신의 죄성을 가볍게 보는 게 아니냐, 피억압자도 죄인이다라는 것은 사실 모든 해방신학에 가해지는 비판이거든요. 근데 새겨들어야 할 점이 저는 물론 있다고 생각하는데, 자칫하면 이게 너희도 죄인이다라는 이제 양비론으로 흘러가서 어떤 그 억압의 현상 유지를 도울 수 있는 위험성은 있는 것 같아요.
울타리처럼.
예, 그래서 그런 것은 경계해야 한다.
두 번째 이제 해방신학.
예, 해방신학의 배경에는 이제 남미의 극심한 가난의 문제가 있어요. 소수의 부자가 부를 독점하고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는데, 이제 20세기 후반에 이제 남미 대부분의 국가들에서 정치개혁이 실패하게 돼요. 그러면서 아주 부패한 독재 권력들이 계속 등장하게 되고, 그게 사람들을 더욱 이제 좌절시키게 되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해방신학을 주도한 것은 이제 주로 가톨릭 계열의 신학자들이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해방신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구스타보 구티에레즈입니다. 그래서 구티에레즈의 신학을 중심으로 이번에도 좀 간략하게 해방신학의 내용을 좀 스케치를 해보면, 해방신학의 중심에는 가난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우선적 선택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하나님은 자신을 가난한 자들과 동일시하고 가난한 자들의 편에 선다라는 주장이에요. 하나님 사랑의 당파성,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해방신학에서 가장 유명하면서도 또 논란이 되는 개념이기도 하죠. 정말 하나님이 가난한 자들을 편애하시나, 뭐 이제 이런 논란을 불러왔던 해방신학의 기독론을 살펴보면, 이제 해방신학이 보는 예수는 억압당하고 소외된 자들의 해방자로 이제 오신 분이죠. 성경은 어떻게 보고 있나? 해방신학자들이 성경에서 중시하는 것은 어떤 뭐 성경의 본질에 대한 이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무오 뭐 영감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 이야기냐라는 거예요. 해방신학자들에게 성경은 가난하고 억압받는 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활동을 보여주는 기록이다. 그래서 당연히 성경 안에서 해방신학자들이 더 중시하는 내용이 있겠죠. 대표적인 게 구약의 출애굽 내러티브. 그렇겠죠? 예, 느낌이 딱 오죠. 그리고 복음서에서 이제 예수님이 치유와 축귀 사역을 하고 또 소외된 자들과 교제하고 이제 그러는 이야기들을 중요하게 여기죠. 구원론을 살펴보면 해방신학의 구원은 현세적이에요.
그렇다고 구티에레즈가 내세적인 구원을 부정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구원은 우선적으로 이 땅에서 가난과 억압으로 인간이 비인간화되는 그런 현실로부터 해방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런 어떤 방법 중에 하나로 사회주의 체제를 채택하는 것을 주장하기도 해요. 남미 국가들의 어떤 그 자본주의가 완전히 철저히 실패한 거죠. 극도로 불평등한 그 자본주의와 사유재산제를 버리고 사회주의를 채택하는 것이 이 구원을 실현하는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다 이렇게 주장하죠. 그 과정에서 폭력은 최대한 피해야 하지만 또 최후의 수단으로 필요할 수도 있다고 이제 봐요. 해방신학자들은 뭐에 이제 분노하는 거냐면 억압자들의 폭력은 외면하면서 억압당하는 자들의 폭력에는 훨씬 더 이제 가혹하고 엄격한 경향에 대해서 반발하고 분노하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주된 수단은 비폭력의 예언자적인 비판이어야 한다라고 이제 보긴 하죠. 해방신학도 이제 비판을 받겠죠. 가장 큰 비판은 이제 신학이 이 정도로 상황화되어도 되는가. 그러니까 신학의 주된 실천이 막 사회주의 체제를 채택하는 거다, 막 이 정도까지 가니까 이제 결국 해방신학은 이제 막시즘이 신학을 점령해버린 게 아닌가, 이제 이런 비판이 있죠. 또 비슷한 맥락에서 구원을 이제 전적으로 어떤 사회 변혁으로 축소시켰다라는 비판도 있어요. 하지만 아까 말했듯이 뭐 구티에레즈나 다른 해방신학자들이 어떤 내세적인 구원이나 천국의 실제 같은 것을 부정하지는 않아요. 강조점이 근데 현세에 있는 건 분명하죠. 마지막으로 가난한 자들의 빈곤은 전적으로 어떤 부자나 권력자나 사회 체제의 책임인가라는 문제 제기도 있어요. 아까 흑인 신학들이랑 어찌 보면 좀 비슷하죠.
그렇죠. 비슷하네요.
예. 그러니까 해방신학이 가난한 자들에게 자신의 문제와 책임을 못 보게 하는 면은 없냐라는 거죠. 뭐 해방신학은 여기에 대해서 가진 자들의 특권적인 위치에서 바라보면 이 신학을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응수하는 거죠.
이제 마지막 여성신학.
예, 많은 여성 신학자들이 있는데 올슨이 택한 이 운동의 대표자는 류터예요. 이분도 아주 유명한 분이에요. 가톨릭 신학자인데 생태 신학자이기도 해요. 사실 여성 신학과 생태 신학은 아주 긴밀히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생태 여성 신학으로 이제 묶어서 부르기도 해요. 왜 그런지는 이제 설명을 다 듣고 나면 이해가 될 거예요.
이해가 돼야 될 텐데.
<laughs> 류터의 신학을 중심으로 이제 여성 신학도 좀 간단히 살펴보면 패턴이 반복해서 예측도 가능할 건데 여성의 경험을 신학을 위한 이제 1차적인 기준으로 삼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그동안 여성의 경험이 신학에서 거의 배제되어 왔기 때문이다라고 이제 류터는 보는 거죠. 류터가 문제시하는 여성의 경험은 뭐냐면 한마디로 가부장적 사회로부터 억압당해온 경험이에요. 그래서 류터 신학의 목표와 에너지는 전부 이 가부장제를 비판하고 전복하는 것에 이제 집중되어 있어요. 그래서 류터에 따르면 가부장제는 본질적으로 이원론적이에요. 남성, 여성, 뭐 영, 자연, 초월, 내재, 영혼, 육체 이런 식으로 이원론의 구도로 세상을 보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쪽에는 긍정적이고 우월한 가치를 부여하고 다른 쪽에는 부정적이고 열등한 가치를 부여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가 가장 해로운 지점인데, 그래서 이쪽이 이쪽을 지배하는 것을 정당화한다는 거죠. 이게 가부장제가 유지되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남성이 여성을 지배하고 인간이 자연을 착취하고 또 이성을 중시하고 육체를 멸시하는 등 뭐 이런 수많은 문제들이 사실 이 가부장적 위계질서로부터 나온다라고 이제 류터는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류터는 남성과 여성 모두가 가부장제로부터 해방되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죠. 이게 류터 신학의 목표예요. 가부장적인 위계질서로부터 해방되는 것. 근데 이제 그 일이 특별히 두 영역에서 일어나야 한다고 봐요. 류터는 남녀 관계에서 일어나야 하고 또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서 일어나야 한다. 이게 여기가 여성 신학과 생태 신학이 이제 만나게 되는 지점인 거죠.
신론을 좀 살펴봅시다. 여성신학은 신관념과 호칭에 대해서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해왔어요. 남성을 전제한 신호칭이 가부장적 위계가 유지되게 하는데 이제 기여해왔다는 거죠. 근데 이제 흥미로운 건 뭐냐면 류터는 그렇다고 신의 여성성만을 부각시키는 방식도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그건 뭐냐면 남성적인 것을 부정하면서 순위만 바꾼 채로 이원론을 계속 유지시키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류터는 양성적인 개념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틸리가 하나님을 존재의 근원이라고 봤던 것에서 힌트를 얻어서 근원적 모체라는 개념을 제시해요. 그리고 또 양성신 개념도 제시하죠. 이런 식으로 이제 류터는 가부장적이지 않고 이원론적이지도 않은 신 개념을 통해서 이제 평등의 정신을 아주 철저하게 이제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죠. 기독론을 좀 보면 예수가 남성인 것이 사실 여성신학이 직면했던 도전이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남성 구원자가 여성을 구원하게 된 거니까요. 예. 여기에도 여러 설명들이 있는데 이제 뭐 예수의 성별이 역사적 우연이었다는 설명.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성별로든 태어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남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 이제 여성에게 활동의 제약이 심했던 1세기의 가부장제 사회 속으로 와야 했기 때문에 남성으로 왔다는 설명도 있어요. 어찌됐든 간에 모든 설명의 공통점은 뭐냐면 예수의 그 남성이라는 이 성별 자체에 큰 의미를 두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여성 신학자들은 예수의 인격과 삶에서 드러난 모습에 이제 주목을 하는데, 류터가 보기에 예수는 가부장적 위계 질서로부터의 해방자이고 여성주의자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성경관을 보면 여성 신학자들은 대체로 이제 성경에는 다양한 전통의 목소리가 혼합되어 있다고 봐요. 그 중에서 예언자적이고 해방적인 전통은 여성 신학을 뒷받침한다고 보죠. 반면에 성경에 가부장적인 메시지도 너무 많이 있다라는 것을 부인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런 메시지들은 배제되어야 한다라고 보는 거죠.
비판이 많았겠는데요.
예.
<laughs>
그렇죠. 첫 번째로 이제 여성 신학이 기독교 공동체의 성평등에 기여한 면도 있지만 오히려 반대로 이제 지나친 대립구도로 만들어서 남녀 갈등을 심화시킨 면이 있다, 이렇게 이제 비판을 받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여성 신학은 기독교 내에서 여성이 겪은 억압과 차별이 그만큼 크다는 뜻인데 그게 이제 변화하려고 하지 않고 갈등의 책임을 여성 신학에 돌리는 것은 부당하다, 이렇게 이제 반박하죠. 두 번째로 이제 전통적인 기독교로부터 너무 벗어났다는 비판이 있어요. 당연히 이제 흑인 신학과 해방 신학에도 제기되는 문제지만 여성 신학에 대해서 이 비판이 좀 더 강해요.
네.
왜 그러냐면 여성 신학이 전통적인 기독교를 해체하고 재구성하는 정도가 다른 해방 신학에 비해서 좀 더 두드러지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남성 신이 아닌 어떤 대안적인 신개념을 모색하는 과정에서 막 가이아, 이게 뭐냐면 대지의 여신이거든요. 막 이런 이교적인 이미지들이 활용되기도 해요. 이런 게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 맞아? 여신 종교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까 성경관 얘기했는데 성경이 고대 가부장제 문화에서 쓰여진 책이다 보니까 이제 여성 신학이 동의할 수 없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걸 이제 배제해 버리는 거예요. 그럼 여성 신학은 근데 이제 이런 선택과 배제 역시 성경을 해석하는 하나의 방식이라고 주장을 하죠. 하지만 이제 보수 신학에서 보기에는 그게 성경을 존중하지 않는 것처럼 이제 느껴지기도 하는 거죠. 오늘 다룬 이 신학들은 아마 역사 속에서 나타난 모든 신학 중에서 가장 실천적인 신학이 아닐까 싶어요. 내용을 보다 보면 좀 다소 극단적이거나 좀 치우쳐 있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어쩌면 이들이 직면한 억압의 현실이 그만큼 무거웠다는 뜻이기도 한 거죠.
그렇죠. 저도 그 부분이 좀 더 계속 좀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뭐 이런저런 평가를 떠나서 억압받는 자들을 위한 신학, 행동하는 신학이 주는 묵직한 감동이 있다. 해방신학 리스펙합니다. <laughs>
<laughs> 해방신학과 관련해서 또 홍쌤의 별책부록 소개를 해주셔야죠.
예. 뭐 눈치가 빠른 분들은 오늘 방송을 보면서 별책부록의 주제를 예상하셨을 수도 있어요.
제가 보기엔 눈치 빠른 분과 아닌 분을 자꾸 이분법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좀 이건 좀 신학적으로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아, 예, 반성을 하게 되네요.
반성하세요.
예, 예.
반성하세요. 해방이 필요합니다. 민중신학, 한국의 민중신학에 대해서 다루신
예. 저희가 이제 해방신학을 다루면서 한국형 해방신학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민중신학을 빼놓을 수는 없겠죠.
K신학이네요.
<laughs> K신학입니다. 예. 민중신학은 이제 1970년대에 나타났어요. 대표적인 학자는 서남동, 안병무 이제 이런 분들이 있어요. 당시에 이제 시대상을 보면 이제 독재 정권이 인권을 탄압하고 또 산업화 과정에서 노동자들이 아주 심하게 착취당하던 이제 그런 고단한 시절이었어요. 민중신학은 이 고난받는 민중의 경험을 또 신학의 원천으로 삼고 민중의 해방을 목표로 했던 신학이었어요. 이론보다도 실천을 중시했던 점도 또 다른 해방신학하고 같아요. 근데 이제 한국적인 독창성도 거기 나타나죠. 뭐 예를 들면 서구 신학의 죄 개념에 더해서 민중의 한에 주목한 것, 예, 이런 것도 굉장히 특징적이고, 뭐 어떤 학자는 이제 탈춤에 담긴 어떤 그 혁명적인 의미를 이제 신학적으로 읽어내 보려고 시도를 하기도 하고, 예, 막 그런 부분도 있어요.
아, 그래요? 굉장히 신선한.
근데 또 그러다 보니 또 다른 해방 신학들이 보이는 문제점도 또 역시 이제 비슷하게 나타나죠. 민중의 해방이라는 그 목표가 성서나 전통보다 더 앞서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논란이 되는 변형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예를 들면 뭐 민중에게 구원하는 힘이 있다, 민중이 곧 메시아고 예수다라고 주장하는 민중 메시아론 같은 것이 이제 그런 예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아까 해방신학을 마무리하면서 했던 얘기를 이제 민중신학에 대해서도 저는 하고 싶은데, 이제 모든 신학이 학문적인 평가와 검증을 피할 수는 없어요. 예, 꼭 필요해요. 근데 그거는 이제 그거대로 하더라도 어쨌든 이제 독재 정권과 싸우고 또 노동 현장을 누비면서 민중과 함께했던 그 민중신학의 실천은 존중과 존경을 받을 자격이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민중신학도 예, 리스펙합니다. <laughs> 리스펙.
리스펙! 아, 근데 사실 이게 뭐 어떻게 보면 낯선 영역일 수도 있고 해방신학 이런 게 좀 잘 많이 알려지진 않았잖아요. 이렇게 다뤄진 것도 너무 좋았고 실제 당면한 어떤 상황에서 또 신학을 막 찾는 이런 모습들이 뭔가 좀 한편으로 되게 뭉클하기도 하고 요즘 시대의 어떤 맥락과 좀 비견해가면서 보셔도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뭔가 또 민중신학처럼 저희도 K신학이 뭔가 좀 더 <laughs> 발전해봐도 재밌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네, 오늘 이렇게 불의와 억압에 항거했던 해방신학에 대해서 우리 함께 좀 배워봤는데 오늘 해방신학 이후에 다음 방송에서 다루게 될 주제가 어떤 걸까요?
예. 오랜만에 좀 다시 가톨릭으로 갑니다. 예, 오늘도 사실 두 명, 구티에레즈, 류터, 이제 가톨릭 신학자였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20세기 후반에 가톨릭 신학의 본류가 어땠는가, 이제 가톨릭 신학의 거장들을 좀 하나씩 살펴보게 되는데, 다음 시간에는 10장의 A절 칼 라너를 이제 읽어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근데 진짜 이제 어느덧 하다 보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거의 다 했어요.
네, 근데 얼마 남지 않았지만 이것도 저에겐 뭐 책 한 권 같긴 한데 그래도 많이 달려왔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희망을 갖고 끝까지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같이 인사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